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거의 확실하게 영입을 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됐었던 아다마 트라오레 선수가 FC 바르셀로나로 이적을 하게 됨에 따라 아다마 트라오레 선수를 한 달 내내 노렸던 토트넘 핫스퍼 팬들의 인내심이 결국 폭발했습니다. 아다마 트라오레 선수는 지난 주말부터 토트넘 핫스퍼로의 이적이 거의 근접했다는 이야기들이 나왔었고, 댄 킬패트릭 역시 아다마 트라오레가 토트넘의 신인 감독 안토니오 콘테의 토트넘에서 첫 번째 영입 선수가 될 것이라면서 토트넘 핫스퍼의 유력 기자들로부터 아다마 트라오레의 토트넘행은 거의 근접했다는 소식들이 전해졌었지만 협상에 전혀 진척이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아다마 트라오레의 에이전트 호르헤 멘데스가 FC 바르셀로나에 아다마 트라오레를 역제의했고, 결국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Here we go를 외치면서 아다마 트라오레의 FC 바르셀로나 이적이 사실상 확정되었음을 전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아다마 트라오레에 대한 영입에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했었기 때문에 아다마 트라오레의 바르셀로나 엔딩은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손실이라고 할 수 있고, 새로운 선수의 영입을 간절히 바라고 있었던 토트넘 핫스퍼 팬들에게는 정말 실망스러운 소식일 수밖에 없는데, 풋볼 런던의 알레스테어 골드 기자 역시 토트넘 팬들은 이적시장 초반 선수를 영입하는 것이 아닌 마지막까지 기다리며 최대한 좋은 영입을 하려는 토트넘의 이적 정책에 좌절하고 있다 라면서 아다마 선수의 영입을 확정짓지 못하고 질질 끄는 토트넘 핫스퍼의 이적시장 행보에 많은 팬들이 크게 실망을 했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또한 토트넘 핫스퍼의 소식을 전하는 인디펜던트의 토트넘 SNS 채널인 더 스퍼스 익스프레스에서는 이번 아다마 트라오레가 FC 바르셀로나로 이적하게 된 것에 대해 토트넘이 6개월 동안이나 아다마 트라오레에게 관심을 가졌는데 바르셀로나가 24시간 만에 계약을 완료했다고 라면서 토트넘 핫스퍼가 아다마 트라오레를 따라다닌 시간에 비해 성과를 전혀 거두지 못한 부분에 대해 크게 실망했고, 토트넘 핫스퍼 팬들 역시 아다마 트라오레 선수의 영입을 실패하게 된 것에 대해 크게 실망하고 있습니다. 믿을만한 소식통들은 우리가 아다마보다 디아즈에게 더 집중했다고 말했어. 만약 디아즈도 실패한다면 우린 끝장이다. 전형적인 토트넘 핫스퍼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이 이적 시장의 big hitter 중 한 명이라고 주장한다. 토트넘은 선수에게 투자하는 것보다 보상금으로 더 많은 돈을 지불할 것이다. 안토니오 콘테는 곧 팀을 떠날 것이다. 다니엘 레비는 그냥 그의 평소처럼 하고 있어. 누군가 우리 팀을 경기에서 이기거나 시간이 부족해질 때까지 기다리자. 그러면 그는 자신의 잘못이 아닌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변명을 할 거야. 루이스 디아즈에 대한 진전 때문에 아다마를 냉담하게 대했다. 우리는 두 명의 와이드맨은 필요 없었어. 아다마 트라오레는 결코 토트넘 핫스퍼에 가고 싶지 않았고 대부분의 스퍼스 팬들은 토트넘의 꿈 그리고 희망으로 가득 찼었는데 현재 팬들은 토트넘 핫스퍼가 영입을 성사시키지 못해서 열받고 있다. 만약 디아즈가 트라오레보다 우선이라면 그거는 괜찮은데 문제는 토트넘이 더디게 움직이고 이적을 지연시킬 것이라는 것이다. 이게 자꾸 반복되는데 그게 문제고 또 손해다. 이적 작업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참여한다.
노린다 FC는 우리가 거의 10여 명의 선수들에게 관심이 있다는 것을 기억한다. 우리는 엉망진창이다. 아다마 트라오레를 영입하기 위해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이 미친 것처럼 보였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 그의 시즌당 골과 도움 기록은 형편없었다. 적어도 우리는 또 다른 이적 재앙을 피했다. 2천만 파운드라도 그는 비쌌을 것이다. 우리는 로셀소 등과 같은 멍청이들을 사오는 방법을 확실히 알고 있다. 오피셜 토트넘 노바디 선수 영입 등등 많은 토트넘 팬들이 이적 작업이 계속해서 늦어지는 상황과 심지어는 영입에 실패하는 상황에 대해서 크게 실망했으며 다니엘 레비 회장에 대한 비난도 있었고 일부 팬들은 아다마 정도는 영입 안 해도 된다, 상관없다는 식의 아다마 트라오레 선수의 실력에 대한 의구심을 품는 팬들도 있었습니다. 정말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아다마 트라오레 선수 한 명을 영입하기 위해 한 달 동안 아다마 트라오레에 대한 시간을 투자했었기 때문에 이적 시장 종료가 다가온 거의 막판에 새로운 타겟을 부랴부랴 설정해서 협상에 들어가야만 하는 토트넘으로서는 아다마 트라오레 선수의 영입 실패로 더더욱 바쁜 1월 말 이적 시장을 보내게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